스타일 잡지사의 1년차 에디터 역할을 맡은 이서정 역할을 맡았습니다. <laughs> 두 작품 다 너무나 저에게는 소중한 작품이고 또 굉장한 행운이었는데 이번 작품도 너무 훌륭하신 선배님들, 감독님들, 스태프분들하고 진짜 같이 다시 하게 돼서 저는 너무 영광이고 또 행운이라고 생각할 따름이고요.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정말 최선을 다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. 네. 글쎄, 자신을 표현하는 방법, 그리고 삶의 재미와 원동력, 뭐 그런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.